아이나비 R11 air 제품이 아미텍 집중키 마감재를 이용을 해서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현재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마하링크 연동 기능을 통해서 아이나비 FXD 700마하 제품과 R11 air 제품이 마하링크 연동 작업이 함께 진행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마하링크 연동 기능은 블랙박스의 실시간 작동 영상과 녹화가 되어 있는 영상의 실시간 확인이 가능하도록 기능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나비 FXD 700마하 제품은 아이나비의 FHD의 2채널 블랙박스로서 마하링크 연동 기능을 통해서 보다 쉽고 간편하게 아이나비 R11 air 제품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훨씬 사용 편의성이 뛰어나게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아미텍 집중키 마감재와 함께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R11 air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마감재 자체에서 두 가지의 버튼에서 LED 불빛이 나오는 그런 제품입니다. R11 air 제품은 기본적으로 마감재의 집중키 버튼을 통해서 오디오의 기능을 불러올 수 있도록 기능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으며, 오디오의 모든 기능은 터치를 통해서 조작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모든 기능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후진기어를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가 quick view 방식으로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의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빠르며 delay time이 전혀 없도록 기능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내비게이션에서 나오는 소리는 차량 전체로 전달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aux mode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지만 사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으며, 아이나비 R11 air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에어맵을 사용할 뿐만 아니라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다음 road view를 통해서 road view를 통한 목적지나 해당되는 지점의 실시간 road view 영상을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